皆さんこんばんは 도쿄 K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쿄 K짱입니다. 자, 오늘은 기묘한 이야기 하는 날. 거봐, 내 얼굴이 좀 세잖아, 그치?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야기는요, 완전 엘리트의 한 남성이 정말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너무 끔찍한 일을 저질렀어요. 어떤 일을 저질렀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도쿄 K짱이 여러분들을 기묘한 이야기 속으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야기는요, 1994년 일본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입니다. 자, 그 당시에 이 시체가 발견된 장소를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바로 이곳이었어요. 1994년 11월 3일 요코하마의 케이힌 운하에서 비닐봉투로 꽁꽁 쌓여서 돌까지 매달려 있었던 어떤 비닐봉투가 발견됐어. 근데 그걸 막 뜯어보니까 여자가 들어있었어요. 여성의 시신이 들어있는 거야. 그리고 또 뭐가 들어있었냐면 2살 이내로 추정되는 아이의 두 명의 시신도 함께 발견이 됩니다. 자, 경찰에 조사를 해봤어. 도대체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성인의 여성과 2살도 안 된 아이 2명. 그래서 경찰이 막 조사를 시작합니다. 시신의 신원은 이바라키현의 츠쿠바시라는 곳에 살고 있던 한 여성이었어. 그 여성은 31살의 주부 에이코라는 여자였어요. 그리고 그 2살 안팎의 아이 2명은요, 2살짜리 마나미짱, 딸이었어. 이 에이코의 딸이었던 거야. 그리고 한 명은 아들 유사쿠. 근데 이 아들은요, 겨우 1살밖에 안 됐었어. 그래서 이렇게 3명은 다 가족이었어. 그러니까 엄마, 딸, 아들. 이 엄마, 딸, 아들 3명이 비닐봉지에 이렇게 쌓여가지고 돌까지 매달려서 바다에 그러니까 그 요코하마 항에 떨어진 거야. 잠겨 있었던 거야.
그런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 세 명은 종합병원 의사였던 남편, 당시 나이 29세의 노모토 이야오라는 사람에 의해서 실종신고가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노모토 이야오는 이 에이코의 남편이었던 거야. 그래서 처음에 경찰은 남편이 실종신고를 했으니까 아, 찾았습니다. 그런데 시체가 되어 있어요. 남편은 깜짝 놀라 경찰서로 달려가요. 그리고 처음에 남편은 실종 가족에 대해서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았어. 그러니까 언제 실종됐냐, 언제부터 연락이 안 됐냐 이런 그냥 진술서를 받기 위해서 불렀던 건데 남편의 진술을 듣고 있던 한 경찰관이 남편의 손등에 작은 상처가 있는 걸 발견해요. 그래서 경찰이 묻죠. 실례가 안 된다면 그 손등의 상처 어디서 다치신 거죠? 그랬더니 남편은 이렇게 말해요. 아, 이거 기르던 개한테 물려가지고, 아, 참. 기르던 개에게 물려서 손에 상처가 났다고 말을 해요. 그런데 경찰이 수상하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경찰은 남편의 이 상처로 인해서 남편에게 혐의를 두고 남편을 조사하기 시작해요. 그 남편과 죽은 아내 그리고 아이들과의 사이를 캐기 시작합니다. 결과 사실 남편은 죽은 아내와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어. 그러니까 갈등이 아주 그냥 곪아 있었던 상태였던 거야. 그래서 경찰은 남편이 유력한 범인일 거라는 가능성을 두고 남편을 조사하기 시작해. 그러다가 결국 남편은 11월 25일 부인과 자식들을 살해한 살인 혐의와 그리고 시신 유기죄로 체포됩니다. 왜? 남편이 자백을 했거든. 근데 정말 여러분 제가 이거를 사실은 미리 예전에 준비를 해 놓았었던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막 유튜브도 찾아보고 일본 막 사이트 다 뒤져보고 막 한국 사이트도 뒤져보고 했는데 사진이 정말 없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거를 그냥 꽁꽁 쟁여놨다가 방송을 못 했었어. 근데 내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라고 내가 진짜 일본의 사이트를 싹 다 뒤졌는데 남편 사진이 딱 한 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지고 왔어. 자, 남편 노모토는요, 이바라키현의 농가에서 태어났어. 차남으로. 그리고 공부를 굉장히 잘했대. 그래서 츠쿠바 대학교에 갔는데 그것도 무려 의대를 갑니다.
그러고 나서 의대를 나왔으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의사가 됐겠지? 그리고 아내였던 에이코와는 그 무렵부터 교제를 했었어. 그러니까 대학생 시절부터 아내를 만나가지고 사귀기 시작한 거야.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결혼에 골인을 한 거지. 그 주위의 사람들도 당연히 둘이 대학교 때부터 만났으니까 결혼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에이코가 이 남자와 노모토와 사귀면서 임신을 한 적이 있었어. 결혼하기 전에. 그런데 이 노모토가 미안한데 지금 내가 딱히 지금 학생이고 그러니까 이번만 좀 지우자 라고 한 거야. 그래서 에이코가 결혼하기 전이기도 하고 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도 했기 때문에 에이코가 한 번에 낙태를 합니다. 그때부터 둘 사이가 조금씩 틀어졌겠지. 그리고 나서 에이코가 또 두 번째 임신을 해버려요. 그런데 둘 다 사랑하는 사이였으면 에이코가 임신을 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남자가 책임지고 결혼을 하는 게 맞는데 한 번 낙태를 했잖아. 근데 또 두 번째 임신을 했을 때 이때마저 낙태를 하란 말을 못했어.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걸 데키콩이라고 해요. 그냥 아이가 생겨버렸다라는 말을 쓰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속도 위반이지. 그래서 두 번째 임신을 해서 이 임신한 것 때문에 결혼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한번 낙태를 했지. 그리고 두 번째 임신까지 했는데 두 번째까지 지우라고 말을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결혼한 것 같아. 그래서 그때부터 둘의 사이가 썩 좋지는 않았어. 그리고 사실은 에이코가 이게 첫 번째 결혼이 아니었던 거야. 이 노모토랑 하는 결혼이 두 번째 결혼이었어. 그래서 따로 크게 결혼식이나 피로연을 하지 않았대요. 자, 남편 노모토는요, 직장인 병원에서는 명성이 나쁘지 않았어. 굉장히 성실하고 일도 잘하고 밝은 사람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 그런데 이 노모토는요, 탐욕이 굉장했대요. 이런 막 여성에 대한 이런 것도 막 되게 카사노바였고, 그리고 약간 좀 돈에 관련된 이런 막 무욕이 되게 심했던 남자였던 거야. 그래서 이 남자가 오사카, 고베 등등 한 세 곳 정도에다가 아파트를 사요. 투자용으로. 아파트를 사. 그런데 거기다가 여자 문제도 장난이 아니었던 거야. 이 남자를 조사하다 보니까 세상에 근무처 병원, 내가 일하고 있는 병원에서 애인이 몇 명이었는 줄 알아요? 애인이 8명이나 있었대요. 8명. 병원에서. 세상에.
자, 그러다가 이제 이 노모토 남편이 이제 살해를 했다고 자백을 했고, 그래서 이제 막 집안을 막 이렇게 수색을 합니다. 압수수색을 해. 그러다가 죽은 아내 에이코의 일기장이 발견돼요. 그런데 그 일기장 속에는요, 부부의 그런 막 진짜 이렇게 곪고 곪띠 곪은 이런 결혼 생활이 쓰여 있었어요. 노모토의 연수입이 얼마였는지 알아요? 당시에 1300만 엔이었대. 1300만 엔이면 여러분 우리나라 돈으로 1억이 넘는 돈이에요. 거의 한 1억 5천, 6천 정도 되는 돈이야. 그 당시에 여러분. 그 당시가 언제야? 1994년도에 1300만 원이면 거의 2억이 넘는 돈이었던 거야. 그런데 노모토는요, 항상 빚에 쪼들렸대요. 왠 줄 알아? 너무 많은 여성과 교제를 했기 때문에 그 여성들하고 사귈 때 그 교제 비용, 뭐 비싼 가방도 사줄 거고 비싼 데서 맛있는 것도 먹을 거고, 그리고 이 노모토가 아까 투자로 샀던 그 아파트 있죠. 그 아파트 한 채는 또 교제하는 여성한테 사준 거야. 그러니까 이게 돈을 쳐 써대니 돈이 남아 없지. 그래서 연수입이 연봉이 1300만 원이면서도 불구하고 맨날 빚에 쪼들린 거야. 그리고 이거는 진짜 내가 힘들게 구한 사진인데 안에 에이코상의 통장이 있었어요. 이게 실제 통장이야. 에이코상의 실제 통장. 근데 보시면 얼마예요? 488엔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달도 488엔. 계속 488엔이야. 9,488엔. 이게 얼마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10만 원, 10만 원 정도 되는 돈이야. 그리고 그 다음 달에 488엔이야. 그러니까 이거 하면은 5,000원? 5,000원 정도. 연상, 그러니까 에이코가 연상이었잖아. 당시 아내가 31살이었고 남편이 29이었어. 여자가 연상이었어. 그러니까 남편한테 맨날 불평을 하는 거지. 아니, 좀 돈 좀, 생활비 좀. 이거 갖다 생활이 안 돼요. 그 남편은? 어쩌라고. 아니, 알아서 해. 내가 돈 벌어다 준 기계야? 뭐 이렇게 했겠지. 그래서 연상의 부인이었던 에이코는 남편에게 불평을 하면서도 아이도 있잖아. 아이도 2명이나 있고. 그리고 막 결혼 생활, 그리고 생활비 막 이런 것 때문에 일을 하기 시작해요. 낮에는 미생물 연구소 사무원으로 일했어. 그리고 밤에는 란제리라는 선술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의사인데 아침에는 연구소 사무원으로 일하고 저녁에는 술집에서 일을 하는 거야.
그 스나크라고 이렇게 옆에 앉아가지고 술 접객하고 이제 막 이러는 그 란제리 하니까 약간 좀 어떤 술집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손님 옆에 앉아가지고 술 딸고 노래도 부르고 약간 이런 아르바이트까지 한 거야. 남편 때문에. 남편이 의사인데 연봉 2억인데. 근데 이제 이 여자도 이 스트레스가 장난 아닐 거 아니야. 남편이 의사고 애도 2명 있는데 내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일을 해야 되고 막 집안일도 해야 되고 애도 봐야 되니까. 그 남편이 또 여자 놀이까지 하니까 여자 문제로 또 스트레스까지 주고 막 빚더미 안고 막 통장엔 488엔밖에 없고 막 이러니까 스트레스 풀이용으로 이제 아내가 명품을 막 사재낀 적도 있었대. 사치를 부린 거지. 이제 그런 걸로 마음이 너무 허하고 외로우니까 이제 명품을 사면서 쇼핑을 하면서 그 순간에는 좋지만 나중엔 허무해지잖아. 근데 그 생활이 계속 된 건 아니었고 잠깐 그런 시기도 있었대. 자, 남편이 1,300만 엔이 넘는 연봉에도 빚을 지고 살게 된 이유가 여자가 이제 알게 된 거야, 에이코가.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던 간호사와 불륜 관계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간호사에게 비싼 아파트를 사준 것까지 알게 돼요, 에이코가. 세상에. 내 통장에는 9,488엔, 이제 488엔밖에 안 남았고 내가 아이도 있는데 술집에서 일하는데 이 남자라는 새끼, 남편이라는 새끼는 연봉 2억인데 여자 끼고 돌아다니고 그 여자한테 비싼 아파트를 사주고 세상에 아파트를 사줬다니. 그러니까 아내가 이거 갖다가 이제 점점 갈등이 더 심해진 거지. 더 심해진 거야. 그러니까 남편은 처음에 여자 노름까지 하는지 몰랐겠지. 왜냐면은 뭐 투자 때문에 뭐 아파트를 세 채를 샀다 뭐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이 둘러댔겠지. 그래서 아 그래 우리를 위해서니까라고 이제 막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여자 문제라니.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라니. 세상에 마상에. 지 와이프는 이렇게 골골 골골 굶고 있는데 지 자식들도 굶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여자가 이제 돈 거지. 10월 29일 늦게 돌아온 남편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우리 이혼해요. 나 더 이상 자기랑 못 살겠어. 일단 위자료 줘요. 위자료를 1억 3천만 엔 주고요. 우리 대출받았던 거 있잖아. 그거 1,000만 엔 당신이 지불해요. 라고 요구했어요. 이혼하자고. 너랑 못 산다고. 그리고 제멋대로 요구하는 아내 에이코에게 화가 난 남편은 에이코를 살해합니다.
자, 남편의 자백에 의하면 10월 29일 오전 5시, 그러니까 새벽 5시, 남편이 외도 문제로 이제 부부싸움이 난 거지. 그래서 부인이 이렇게 말했대. 로프랑 부엌칼을 딱 꺼내가지고 차라리 이걸로 나 죽여. 그년이랑 살아. 나랑 왜 살아? 나랑 왜 살아? 차라리 나 죽이고 그년이랑 같이 살라고! 그러면서 로프로 자신의 목을 막 감으면서 자해를 하기 시작했대. 그러면서 목을 감고서 막 소파에서 뛰어내리고 막 이러면서 남편을 협박하기 시작한 거야. 당신 병원에서 그년이랑 바람난 거 알아? 아들, 딸 있는 자식의 아빠가 병원의 간호사랑 바람난 거 알면 어떻게 될까? 내가 당신 병원 병원장한테 가서 당신이랑 그년이랑 바람난 거 다 말해버릴 거야. 어디 한번 얼굴 들고 다니나 한번 볼까? 자, 남편과 내연녀의 관계를 병원장에게 폭로하겠다는 협박을 막 하기 시작해. 그래서 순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올라서 그대로 부인의 목에 감은 그 로프를 잡아서 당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손과 입으로 코를 틀어막아서 살해했다고 남편이 자백해요. 야, 코도 막고 이러면서 막 목을 줄 당기면 당연히 사람이 죽지. 그리고 이때가 오전 5시 30분경이었다고 말했어. 그리고 나서 아내를 죽이고 보니까 아이를 딱 보니까 불쌍했대. 왜? 아버지가 살인자가 돼가지고 감옥에 가게 되면 우리 아이들 어떡해? 살인자 아빠로 살아야 되잖아. 그러면 너무 불쌍하잖아. 그냥 내 손으로 죽여버리자. 차라리 자기 손으로 죽이는 게 낫겠다고 생각해. 네요. 그렇게 생각했대. 그러면서 아이들도 죽였어. 그래서 아들을 먼저 죽였대. 1살짜리 아들 유사쿠를 먼저 죽여요. 그리고 출근 시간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이 딸을 어떻게 할까? 2살짜리 딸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딸도 죽여. 처음에는 자수를 생각했대. 뭐 자수할까 생각했는데 그냥 다른 사람이 죽였다고 하지 뭐. 나 의사인데, 나 앞길 창창한데 이왕 죽인 거 딸만 살려 뭐해. 딸도 죽여.
그리고 남편은 시간이 늦어가지고, 남편 자백으로 의하면 시간이 늦어가지고 일단 시신을 집에 놔뒀대. 그리고 문을 잠근 채 어디 갔는지 알아? 아무렇지도 않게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일을 하고 나서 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집으로 퇴근하지. 그리고 아내와 아이들의 시신을 차 트렁크에 싣습니다. 그리고 집을 떠나죠. 그러면서 시신을 유기할 장소를 찾기 시작한 거야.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이 남자애가 자신의 아내와 아이들의 시체를 자신의 차 트렁크에 넣고 나서 풍속점에 가요. 술집에 가. 그런데 그냥 술집도 아니고 스트립바를 갑니다. 스트립바가 뭔지 알죠, 여러분? 여자들이 이렇게 벗으면서 춤추면서 막 이렇게 하는 데야. 스트립바를 가. 그리고 나서 소프란도에 갑니다. 자, 이거 소프란도는 일본식 발음인데 소프란도가 일본의 풍속 업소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예를 들면 막 이런 거야. 온몸에 막 비누 거품을 바르는 거지. 막 기름이랑 막 이런 거 있지. 막 이런 거 발라. 그리고 여성이 그거를 이제 몸으로 문질러주는 거야. 씻어주는 것처럼 하면서 이제 막 몸으로 문지르면서, 그러니까 풍속업인 거야. 풍속업소야. 매춘업소, 매춘업소. 그러면서 여러 가지 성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매춘업소를 소프란도라고 해요. 그런데 그래 남자가 갈 수도 있어. 그래 뭐 스트립바 갈 수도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얘가 지 와이프랑 지 애를 죽여가지고 차의 트렁크에 실은 다음에 스트립바에 가서 스트립바에서 논 다음에 그 다음에 소프란도를 가가지고 거기서 매춘을 한 거야. <laughs> 미친 새끼야. 예쁘게 표현하면 미친, 미친 새끼야. 그러면서 다 놀 거 놀고 나서 그 다음에 아 어디다가 버리지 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그 오구라 부도에 갑니다. 부두가에 가. 그러면서 아내하고 아이들의 시신을 유기합니다. 그 유기할 때 어떻게 했는지 알아? 비닐봉지에 담아. 비닐봉지에 넣어서 똘똘똘 말아. 그런 다음에 그 비닐봉지 밑에다가 돌을 매달아요. 돌을 매달아서 절대 시체들이 뜨지 않게 해놓고 버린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나름 완벽하게 했다고 생각한 거겠지. 그리고 버려버려. 그런데 더 끔찍한 게 뭔지 알아? 시신을 유기한 다음날, 아까 얘가 남자애 그랬잖아. 아빠가 살인자면 너무 애들이 불쌍해서 죽였다고 그랬잖아. 그런데 얘가 이렇게 스트립바랑 매춘을 하고 나서 그 시체를 버리고 나서 다음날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애인이랑 같이 그 애인 간호사 있잖아. 홋카이도 여행을 하려고 예약을 했어.
홋카이도 여행하려고 예약을 했어, 얘가. 내연녀랑 같이 여행 가려고. 지 애랑 와이프를 죽여서 버려놓고 다음날. 그 예약한 게 나왔어. 인간 아니네. 덜덜덜. 그치. 인간 아니야.